지금 보고 계신 아파트는 과거 최고가 대비 무려 42% 하락한 포항시의 한 아파트입니다. 단지 이름은 창포 메트로시티 2단지. 2018년에 입주한 준신축 아파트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단지 바로 옆에 있어 아이를 키우기 좋은 곳입니다. 이 아파트 33평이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최고가 4억 4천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2억 5,500에 거래되면서 42% 하락하였습니다. 이곳뿐만 아니라 구미와 포항시의 다른 아파트들도 잇따라 하락 거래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구미와 포항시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단지 7곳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선정 기준은 400세대 이상, 직거래 제외, 그리고 가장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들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후반에는 눈여겨볼 만한 아파트 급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미시와 포항시의 아파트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구미시입니다. 구미시는 경상북도 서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경상북도에서는 포항시 다음으로 큰 도시입니다. 서로는 김천, 동으로는 대구와 인접해 있으며 대구와 생활권을 밀접하게 공유하는 대구권의 도시 중 한 곳입니다. 구미시는 20세기 한국 수출을 책임지는 대표적인 산업도시였으나 현재는 과거에 비해 국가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인구는 2018년에 42만 명으로 정점을 찍고 조금씩 하락하고 있으며 최근 인구는 40만 명이 조금 넘습니다. 그럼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7위는 형곡동에 위치한 형곡 금호 어울림포레 1차입니다. 2017년식 486세대 최고 20층, 아파트 바로 옆으로 녹지가 있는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가까이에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으며 응급실이 있는 종합병원도 도보권에 있습니다. 이곳의 가격은 어떨까요? 이 아파트 33평의 과거 최고가는 4억 4,700만 원, 그리고 최근에 3억 3,900에 거래되면서 24.2% 하락하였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 중 가장 저렴한 매물은 3억 3천만 원이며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매물수는 변동폭은 있지만 1년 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형곡 금호 어울림포레 1차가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7위였습니다. 다음은 포항시입니다. 포항시는 경상북도 동남쪽에 위치한 도시로 서쪽으로는 영천, 남쪽으로는 경주시, 동쪽으로 동해안과 인접해 있습니다. 포항시는 경상북도 최대 도시로 포스코 본사가 위치해 있으며 철강 관련 제조업이 발달한 지역입니다. 인구는 1995년부터 50만 명이 넘었으며 2015년에 52만 명으로 정점을 찍고 현재는 50만 명이 붕괴되어 49만 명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럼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7위는 남구 상도동에 위치한 포항상도 코아루 센트럴 하임입니다. 2015년식 448세대 최고 28층. 입지의 경우 대형마트와 터미널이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형산강이 멀지 않은 곳에 있어 산책하기 좋으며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효자초입니다. 포항상도 코아루 센트럴하임 33평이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4억 5,900을 찍고 하락하여 최근에 3억 2,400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4%입니다. 나와 있는 매물 중 가장 저렴한 매물이 3억 1,500부터 있으며 전세는 2억 8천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전체적으로 많지 않은 편입니다. 포항상도 코아루 센트럴하임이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7위였습니다. 앞으로 나올 단지들은 가격 하락률이 점점 커집니다. 다시 구미시입니다. 구미시 하락률 6위는 도량동에 위치한 도량 롯데캐슬 골드파크입니다. 2019년에 입주하였으며 1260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9층입니다. 주변 환경으로 단지 바로 옆으로 공원이 있는 공세권 아파트입니다. 또한 아파트 건너에 초등학교가 있으며 중학교도 가까이 있습니다. 이곳의 가격은 어떨까요? 도량 롯데캐슬 골드파크 34평의 과거 최고가는 5억 4천만 원, 그리고 최근에 3억 8,800에 거래되면서 28.1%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3억 5천부터 매물이 나와 있으며 전세는 2억 7천부터 있습니다. 매물량을 보면 매물이 줄어들다가 다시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도량 롯데캐슬 골드파크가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6위였습니다. 이어지는 포항시 하락률 6위는 남구 대잠동에 위치한 포항자이입니다. 2018년에 입주하였으며 1567세대, 최고 34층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입지의 경우 앞서 소개한 포항상도 코아루 센트럴하임 바로 옆에 위치한 아파트이며 입지 역시 동일합니다. 포항자이 아파트 34평이 지난 부동산 상승장의 최고가 6억 5천을 찍고 하락하여 최근에 4억 550에 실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저층이 3억 9,500에 나와 있으며 고층은 4억 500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는 3억부터 있습니다. 매물수는 1년 전에 비해 증가하였습니다. 포항자이 아파트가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순위 6위였습니다. 계속해서 구미 아파트 하락률 5위는 고아읍 문성리에 위치한 문성파크자이입니다. 2017년식 1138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7층입니다. 입지의 경우 아파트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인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또한 도보권에 문성지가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다만 주변의 상권은 부족한 편이며 초등학교가 멀리 있는 부분이 아쉽습니다. 그럼 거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성파크자이 34평의 전고점은 4억 2,500만 원, 그리고 최근에 3억 400에 거래되면서 28.5% 하락하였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 중 가장 저렴한 매물은 2억 8,500만 원에 올라와 있으며 전세는 2억 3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매물량을 보면 최근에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문성파크자이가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5위를 차지하였습니다. 포항시로 넘어가겠습니다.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5위는 북구 장성동에 위치한 장성 푸르지오입니다. 2020년에 입주하였으며 1500세대, 최고 30층인 신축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주변으로 상권이 부족한 편이며 초등학교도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단지 옆으로 양덕 푸른지구가 들어설 예정이며 시간은 걸리겠지만 도시개발이 완료되면 주변 환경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의 가격 현황은 어떨까요?
장성 푸르지오 33평의 과거 최고가는 5억 3,300만 원, 그리고 최근에 3억 6,500에 거래되면서 31.5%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이 3억 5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2억 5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1년 전에 비해 상승하였습니다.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5위는 장성 푸르지오가 차지하였습니다. 4위입니다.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4위는 산동읍 신당리에 위치한 쌍용예가 더파크입니다. 2019년식 757세대 최고 25층, 구미 확장단지에 위치한 아파트로 초등학교와 공원, 마트가 가까이 있습니다. 상권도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의 가격은 어떨까요? 쌍용예가 더파크 34평의 과거 최고가는 4억 2천만 원, 그리고 최근에 2억 8,500에 거래되면서 32.1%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중층 매물이 2억 9,500부터 나와 있습니다. 전세는 2억 8천부터 있는데 매매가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1년 전에 비해 하락하였습니다. 쌍용예가 더파크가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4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 포항시 하락률 4위는 북구 장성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 더제니스입니다. 2010년식 1713세대 최고 48층. 입지의 경우 아파트 건너에 초등학교가 있으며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장성동 두산 위브 더제니스 52평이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5억 7천을 찍고 하락하여 최근에 3억 9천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6%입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이 4억부터 나와 있으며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매물수는 변동폭이 있지만 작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장성동 두산 위브 더제니스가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4위였습니다. 다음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3위는 옥계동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에듀힐스입니다. 2016년에 입주하였으며 1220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9층입니다. 입지의 경우 공원이 바로 옆에 있는 공세권 아파트이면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바로 옆으로 고등학교도 개교 예정입니다. 구미 국가산업 4단지와 확장단지도 가까이 있습니다. 그럼 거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중흥 S클래스 에듀힐스 34평의 과거 최고가는 4억 6,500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3억 천에 거래되면서 33.3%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가장 저렴한 매물이 2억 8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1억 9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매물량을 보면 매물이 줄어드는가 싶더니 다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구미시 하락률 3위는 중흥 S클래스 에듀힐스가 차지하였습니다. 계속해서 포항시 하락률 3위는 남구 효자동에 있는 효자 풍림아이원입니다. 2012년식 583세대 최고 32층. 앞서 소개한 포항자이 아파트 아래에 위치해 있으며 초등학교가 가깝고 주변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형산강이 가까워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효자 풍림아이원 34평의 전고점은 5억 4,900만 원, 그리고 최근에 3억 6,300에 거래되면서 33.9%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이 3억 6,900부터 있으며 전세는 3억 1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조금씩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효자 풍림아이원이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3위였습니다. 다시 구미시입니다. 구미시 하락률 2위는 고아읍 문성리에 있는 문성 서희스타힐스입니다. 2018년에 입주하였으며 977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8층입니다. 앞서 소개한 문성 파크자이 바로 옆에 위치한 아파트이며 입지 역시 동일합니다. 이곳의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성 서희스타힐스 34평의 과거 최고가는 4억 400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2억 6,300에 실거래되면서 34.9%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1층 매물이 2억 6,500에 나와 있으며 중층 매물은 2억 7,500부터 있습니다. 전세는 2억 1,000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1년 전부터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문성 서희스타힐스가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2위였습니다. 다음 포항시 2위는 북구 양덕동에 위치한 양덕 3구 트리니엔 3차입니다. 2015년식 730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1층입니다. 입지의 경우 아파트 건너에 공원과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상권 역시 멀지 않은 곳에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양덕 3구 트리니엔 3차 33평의 과거 최고가는 4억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2억 4,500에 실거래되면서 38.7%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고층 매물이 2억 7천에 올라와 있으며 전세 매물은 많지 않지만 2억 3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변동폭은 있지만 1년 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2위는 양덕 3구 트리니엔 3차가 차지하였습니다. 마지막 1위입니다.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1위는 산동읍 인덕리에 위치한 구미중흥 S클래스 에코시티입니다. 2017년에 입주하였으며 1532세대, 최고 25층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구미 확장단지에 위치한 아파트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형마트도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다만 중심 상권과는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그럼 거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미 중흥 S클래스 에코시티 38평의 과거 최고가는 5억 5,800만 원, 그리고 최근에 3억 5천에 거래되면서 37.3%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저층 매물이 3억 8천만 원에 나와 있으며 중층은 4억 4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는 2억 8천부터 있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1년 전부터 꾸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구미 중흥 S클래스 에코시티가 구미시 아파트 하락률 1위였습니다. 이어서 포항시 하락률 1위는 북구 창포동에 위치한 창포 메트로시티 1단지입니다. 2018년식 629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5층입니다. 앞서 소개한 창포 메트로시티 2단지 옆에 위치해 있으며 입지 역시 동일합니다. 창포 메트로시티 1단지 33평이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4억 2,500을 찍고 하락하여 최근에 2억 5,500에 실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이 3억부터 있으며 전세는 많지 않지만 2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1년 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창포 메트로시티 1단지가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의 대표 도시인 구미와 포항시 아파트 하락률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미시와 포항시 모두 하락장 이후 회복세가 더딘 편입니다. 두 도시의 매물량을 보면 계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이는 시장 심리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미와 포항시 급매리스트에서 눈에 띄는 매물 두 개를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물은 앞서 소개한 도량 롯데캐슬 골드파크 39평형입니다. 매물 가격은 4억 7천만 원으로 KB시세 하위 평균가 대비 2,750만 원 저렴한 금액입니다. 두 번째 매물은 포항자이 34평형입니다. 매물 가격은 3억 9,500으로 KB시세 하위 평균가 대비 2,750만 원 저렴한 금액입니다. 소개한 매물들은 구미와 포항시 급매리스트에서 뽑아본 두 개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엑셀로 정리된 급매 리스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 과학자였습니다.